다들 솔직히 지금 인생에 만족이 안 되고 불만이 있어서 오신 거잖아요. 그럼 지금이랑은 다른 인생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저는 솔직히 그냥 열심히 사는 걸로는 부족하다는 거를 좀 알게 됐어요. 분명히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인생이 나아지질 않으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죠. 저도 SNS 때문에 눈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럼 인생이 변한다는 게 어떤 걸까요? 자기 개발을 좀 더 하면 될까요? 아니면 돈을 더 벌면 될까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보면 좋을지 생각 정리가 좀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노가다를 하기 싫어서 탈출하려고 했던 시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그 경험과 노력들이 쌓여서 노하우가 되고 그게 또 제 인생을 많이 바꿔줬거든요. 아무래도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들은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나 주변 환경에 있는 그런 지인들보다 도전을 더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 도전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 끌어낼 도의 싸움 전자. 틀에 박힌 삶 속에서 나의 가능성을 끌어내서 싸우는 것. 다들 솔직히 지금 인생에 만족이 안 되고 불만이 있어서 오신 거잖아요. 그럼 지금이랑은 다른 인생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저는 솔직히 그냥 열심히 사는 걸로는 부족하다는 거를 좀 알게 됐어요. 그 방향과 방법이 달랐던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 전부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여기 제 노가다 팀원들도 진짜 60 넘으신 분까지 나이가 이제 많으신 분도 계신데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들 열심히 일하시고 열심히 살고 계세요. 그런데 누구는 점점 생활이 나아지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렇게 잘 사는 것 같아 보이는 반면에 누구는 항상 불평 가득하고 힘들어서 맨날 술 마시고 똑같이 돈을 버는데도 인생이 힘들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솔직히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돈을 모을 줄도 모르고 그냥 하루 벌어서 하루 쓰는 그런 진짜 노가다 인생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저는 그나마 이제 자기 개발에 대한 그런 강박이 있어서 이런 조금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자기 개발을 좀 열심히 하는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10년이 지나도 인생이 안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냥 열심히 살면 저절로 잘 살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쩌면 앞으로 10년 후에도 지금이랑 비슷하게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독서 모임을 하나 하고 있는데 퓨처 셀프와 퓨처리스트라는 책을 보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이 돼 있어요. 삶이 저절로 바뀌지는 않는다는 그런 사실을 말해주는데 그래서 바꾸려면 어떻게 저는 했냐. 일단 당장 헬스를 등록했어요. 왜냐면 노가다 하면서 몸이 아무래도 굽고 어깨도 앞으로 굽고 허리도 안 좋아지고 몸이 망가지는 걸 느껴요. 그리고 이대로 나이가 들었을 때 몸이 굽어버린 채로 굳으면 헬스 PT 선생님들도 이거는 어떻게 회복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지금 이미 많이 안 좋은 상태라서 조금만 더 이제 방치하면은 목 디스크도 오고 이미 허리 디스크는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헬스를 당장 등록해서 자세 교정도 받고 조금 더 안전하게, 당장 일은 해야 되니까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시작하고, 그리고 독서 모임을 제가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것도 더 이제 열심히 하기 시작했고, 제 주변 환경을 먼저 설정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10년 후에 달라질 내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거에 맞는 이제 환경 설정을 해본 거죠. 솔직히 저는 이제 욕심이 많아서 몸도 좀 좋아졌으면 좋겠고 머리도 똑똑해지고 싶으니까 이렇게 설정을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애기들이 있다 보니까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 욕심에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도 보내려고 노력 많이 하고, 또 그러려면은 돈도 많이 필요하니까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SNS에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성공한 행복해 보이는 인생들이 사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당장 지금 주어진 환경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꾸준히 성장한다면, 그러니까 이 지금 현실을 받아들이고 점차적으로 꾸준히 성장을 해나가서 만들어 나가야 돼요. 제가 20살 때 진짜 10년이 넘었는데 충격적으로 읽은 책이 하나 있어요. 오늘은 책 소개하는 그런 영상은 아닌데 어쨌든 바로 부의 추월차선이 있다는 그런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이에요.
여기에는 이제 인도로 걷는 사람, 서행 차선으로 걷는 사람, 추월 차선으로 달리는 사람 이렇게 있는데 자세한 이야기는 책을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서행 차선에도 못 미치는 인도로 그냥 걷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추월 차선을 타고 싶잖아요. 인생을 좀 빠르게 추월하고 싶으니까. 일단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월급을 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런데 똑같이 노력해도 우리는 많이 이제 노력해서 300만 원 받으면 누군가는 3천만 원을 벌기도 하잖아요. 3억도 있고. 그런데 따지고 보면 내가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이 일하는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일단 따져보자면 월급은 한계가 있어요. 알바로 예를 들어보면 시급을 아무리 높게 받아봤자 우리가 몸값을 진짜로 엄청 많이 올려도 하루 24시간이라는 시간의 제약을 받고 오프라인 장사를 한다고 했을 때 공간의 제약을 또 받아요. 내 공간이 100명이 수용이 가능하다면 100만 명이 몰리더라도 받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 제가 느낀 첫 번째는 이런 제약들을 벗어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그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하루를 24시간이 아니라 48시간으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원 한 명을 고용하면 됩니다. 합치면은 48시간이죠. 물론 내가 월급은 줘야 하지만 그만큼 나는 다른 일에 집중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공간의 제약을 벗어나려면 쉽게 말해서 인터넷 세상, 즉 온라인 사업으로 확장시켜야 합니다. 바로 이런 방향과 방법이 달라서 우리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이 책을 읽고 10년 동안 막연하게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만 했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나도 언젠가 내 사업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사업이라는 게 너무 거창해 보이고 두렵고 어려워 보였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돈도 안 들고 재능도 필요 없이 진짜로 시간만 쏟으면서 노력하면 누구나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무자본 창업 초기 전략을 나름대로 이제 구축했거든요. 어쨌든 이런 작은 사업이라도 스스로 돈을 벌어보는 경험, 회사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벌어보는 경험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인생을 살면서 좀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 바뀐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SNS뿐만 아니라 책을 봐도 눈이 자꾸 높아지거든요. 성공하는 방법은 너무 많고 그러면은 해야 될 거는 너무 많은데 쫓아가지를 못하는 거죠. 솔직히 이걸 몰랐다면, 진짜 차라리 몰랐다면 이렇게까지 고통스럽게 노력할 필요는 없을 텐데 그냥 정해진 월급 아껴 쓰면서 소소하게 행복하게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살아도 될 텐데 이미 저는 눈이 너무 높아져 버렸고 욕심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짧은 이야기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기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나는 왜 남들보다 쉽게 지칠까? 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세 마리의 고양이가 나와요. 첫 번째, 호랑이를 꿈꾸지 않는 고양이는 평화롭습니다. 꿈이 없으니까 그냥 월급으로 그렇게 만족하면서 사는 삶이죠. 그리고 두 번째 고양이는 호랑이를 꿈꾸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노력을 하지 않는 고양이에요. 이 고양이는 괴로워요. 왜냐면 내가 생각했던 이상과 지금 현실의 괴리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불만도 많고 그 노력을 하지 않는 나 자신이 괴로워요, 스스로. 저도 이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눈이 높아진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안 하고 있으니까 괴로운 상황, 그렇게 또 유튜브를 본다거나 게임을 한다거나 그렇게 또 빠지잖아요. 합리화하면서. 그러니까 보통 두 번째 고양이가 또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그리고 세 번째 고양이는 호랑이를 꿈꾸면서 노력도 열심히 해요. 이 고양이는 활력이 넘쳐요. 진짜 저도 막 열정으로 막 부업도 하고 막 일을 세 가지, 네 가지 막 이렇게 벌릴 때는 열정이 넘쳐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도 와이프랑 살면서 좀 안 맞았던 부분이, 제 와이프는 첫 번째 고양이에요. 호랑이를 꿈꾸지 않아요. 그냥 월급 받아서 퇴근 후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드라마 보면서 그냥 예능 보거나 뭐 토요일에는 놀라운 토요일 보고 그렇게 힐링을 한 반면에 저는 호랑이를 꿈꾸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저녁을 먹고 그 먹으면서 TV를 보는 게 솔직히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도전하고 성장을 해야, 그렇게 실천을 해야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각자 자신의 성향을 파악해서 나는 몇 번째 고양이인가 성향을 파악해서 어떤 선택을 할지 고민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와 같은 세 번째 호랑이를 꿈꾸는 고양이라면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일단은 우리가 돈을 벌어야 좀 마음이 편하잖아요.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왕 우리가 호랑이가 되겠다 마음을 먹었으니까 이 월급이라는 한계를 좀 벗어나서 직장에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수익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요. 사실 시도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요. 진짜 창업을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유튜브나 블로그 이런 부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주식 투자, 부동산 임대, 크라우드 펀딩, 여러 가지 방법들은 많은데 저도 다 해본 건 아니지만 많은 시도와 고민 끝에 나름의 결론을 냈거든요. 일단은 리스크가 크지 않아야 되고 초기 자본이 없어도 하루에 10,000원이라도 벌고 싶은 그런 생각에 맞는 방법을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쿠팡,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앱테크, 전자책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수익이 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돈 같은 거 이제 리스크로 날려버릴 걱정 없이 시간만 갈아 넣으면 되는 그런 부업이 좋은데, 그 중에서도 저한테 맞는 부업은 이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였어요. 왜냐면 전자책도 한 3권 정도 쓰니까 더 이상 돈이 되는 전자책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모르는 분야를 쓸 수는 없으니까 솔직히 부동산, 주식, 코인 좀 이런 쪽이 돈이 되는데 제가 그 경험이 없고 잘 몰라서 전자책을 못했고, 앱테크도 솔직히 일주일에 1,000만 원 넘게 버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제가 막 푼돈 모으는 걸로는 이제 성에 안 차고 큰 돈을 모으자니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앱테크는 처음에 용돈 정도만 벌고 월급만큼 많이 벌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쿠팡이랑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쿠팡은 판매자한테 조금 불리하다고 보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워낙 시장이 크니까 하면 좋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쿠팡까지 스트레스 받으면서 안 하고 네이버 한 가지로, 그냥 네이버가 더 편하고 잘 맞으니까 이거 한 가지로만 수익을 내고 있는데, 솔직히 엄청 큰 수익은 아니에요. 이거를 제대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월 500 정도 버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하실 텐데, 저도 꾸준히 해서 이 수익을 유지를 하지만 처음에 100만원, 200만원 정도 버는 거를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할 줄만 알면은 100만원 정도 버는 건 금방 벌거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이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서 많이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진짜 홈택스에 로그인하는 금융인증서를 사용해서 로그인하는 것부터 막히시고, 아니면은 제가 중소형 키워드를 찾는 거를 아무리 전화로 알려드리고 영상으로 설명하고 처음엔 책으로 이렇게 드렸는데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만나서 알려드리면은 1시간도 안 걸려요. 이거 하는 법 자체는 솔직히 금방 배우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영상이나 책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제가 구독자 한 분을 초대해서 직접 만나서 그냥 같이 해봤어요. 그냥 직접 만나서 컨설팅을 한 거죠. 그런데 진짜 전화로는 그렇게 어렵게 오래 걸리던 일이 한번 보여주니까 바로 이해를 해버리고 적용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이 오프라인 컨설팅이 왜 이렇게 비싸고 좋은지 좀 느꼈어요. 이제 시작하시는 이 분을 통해서 제 방법이 아직도 통하는 방법이라는 거를 조금 증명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아무래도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 질문에 최대한 열심히 답변을 드리고는 있는데 그걸로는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솔직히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떤 물건을 등록한다든지 그런 진짜로 기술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배우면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굳이 저한테 안 배워도 유튜브에 영상도 워낙 많고 누구한테 배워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예를 들어서 대량 등록하는 사람, 해외 구매 대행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방향이 완전 달라져 버리면 새로 배워야 되지만, 제가 하는 일단 위탁, 중소형 키워드 이런 것들은 솔직히 누가 알려줘도 비슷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처음에는 위탁으로 진행하면서 중소형 키워드 찾아서 올리고 계속 그걸 반복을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하는 방법 자체는 유튜브에 너무 많으니까 찾아보면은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작업이 반복되고 익숙해지면은 이제 솔직히 성장하는 그 재미도 없고 뭐 배울 것도 없고 좀 지루해지고 하기 싫어지는 그런 순간이 와요. 주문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기쁘지가 않고 어떤 짐처럼 느껴지는 거죠. 좀 힘들어요, 멘탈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꾸준히 실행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올릴 것이냐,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어떤 기술적인 방법보다 본질적인 방법, 어떻게 뭐 장사를 잘할 수 있는지 뭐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동기부여를 하면서 꾸준히 이걸 나아갈지 해나갈지, 또는 사업하면서 겪게 될 진짜 많은 시행착오가 있고 그런 좀 무서운 순간이나 좀 어려운 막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뭐 많은 기업들의 그런 마케팅에 유혹이 되기도 해요. 뭐 예를 들면 광고 대행사가 광고를 해준다고 유혹을 한다든지, 뭐 진짜 많은 유혹의 그런 연락들이 올 텐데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지금 이게 필요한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 이런 거 그냥 누구나 알려줄 수 있는 기술 말고 제가 직접 겪은 노하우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진짜 꾸준히 성장하실 수 있게, 그리고 그 전에 이거를 시작이라도 일단 하실 수 있게, 그리고 어쨌든 첫 수익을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리는 게 목표예요. 솔직히 10,000원을 벌 수 있으면 100만 원도 1000만 원도 벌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방법 자체는 진짜 크게 다르지는 않거든요. 진짜 누가 얼마나 노력을 하냐에 따른 것 같아요. 진짜 창의적인 그런 재능의 부분은 그 이상이고, 처음에 월급 정도 번다? 그냥 노력을 하냐 안 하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저도 노가다 하면서 지금 여기도 달방, 모텔 달방 얻어서 잠깐 2달짜리 공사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노가다 하면서도 유튜브하고 책 쓰고 막 노력하는 저를 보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또 저도 같이 성장하면서 좀 도와드릴 수 있으면 도와드리고, 그렇게 좀 행복한 방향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질문하시고 싶으시거나 하시면 아래 댓글 고정에 제가 링크로 블로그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요. 블로그로 들어오시고 제 블로그에 정리해 놓은 글들 읽어보시고 또 상담 신청하셔도 되니까 한번 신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